오늘은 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백중날입니다. 백중을 우란분절이라고도 말하죠. 그래서 이 우란분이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매어 달려서 고통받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거꾸로 매어 달려서 고통받는 것을 풀어서 바로 세워서 고통을 없애주는 그런 것을 우리가 아, 오늘 백중날 에, 그렇게 고통을 없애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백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열흘 동안 양왕참 기도를 하셨고요. 그러면 이 거꾸로 매어 달린 고통을 어떻게 하면 바로 세워서 고통을 없애줄 수 있을까? 자, 여러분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내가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고 나는 좀 손해를 봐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은 하면서도 사실 딱 상황에 부딪히면 자기를 이롭게 하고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는 그런 생활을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고통이 오고 그러한 생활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거꾸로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 세상이 일상생활의 모든 것을 보편적으로 바라봤을 때 이 세상이 지금 거꾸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거꾸로 가고 있는 세상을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바르게 살고 싶다면 거꾸로 가고 있는 세상을 거슬러서 여러분들은 거슬러서 어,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것을 가르치는 가르침이 불교입니다. 그래서 불교를 역류문이라고도 어, 표현을 하는데 불교가 거꾸로 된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세상이 왜 거꾸로 돌아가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이 순간적인 이익 때문에 또는 탐진치에 눈이 멀어서 어, 지옥 관리를 서슴지 않고 하고 있고, 또는 행복을 원하면서도 불행이 오는 삶으로 삶을 살고 고통이 오는 삶을 우리는 현재 살아가고 있다 그 말이죠. 예, 그래서 어, 그러한 그 고통을 바로잡는 고통이 오는 방향을 바로잡는 그러한 것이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우란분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바로 살아가는 삶을 가르치고 또는 큰 길을 놓아두고 낭떠러지를 쫓아서 어, 가는 어리석은 마음을 바꿔야 되는 날이 오늘 이 우란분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열흘 동안 양왕참회 참회 기도를 하셨는데, 이 참회 기도라는 것은 뭘 말하느냐 하면 그치는 것입니다. 그친다는 것은 그만둔다. 무엇을? 지금까지 살아온 잘못된 것을 고치는 거다. 바로 그만둔다라는 거예요. 그친다라는 것은 그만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할 때 내가 뭐 그렇게 잘못한 게 있어. 나는 별로 잘못한 게 없어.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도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여러분 자신이 살아가는 현실, 현실을 가만히 에, 한번 점검해 보는 겁니다. 본인이 나는 부자가 되고 싶은데 아무리 해도 부자가 안 되고 돈만 좀 많이 벌면 보시도 하고 싶고 누구도 주고 싶고 정말 떵떵거리면서 큰소리 치고 좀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된다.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부터 그 가난을 그쳐야 됩니다. 어떻게 그치느냐? 지금부터라도 하다못해 쌀 한 톨이라도 물 한 모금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자꾸 나누어주고 다른 사람이 가슴 아픈 일을 당했을 때 보살펴주고 자기 형편에 맞게끔 자꾸 보시를 하고 나를 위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우고 위하는 삶을 열심히 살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마음이 넉넉해지고 풍부해지고 너그러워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 우주의 너그러운 기운이 여러분에게 와서 조금씩 조금씩 가난이 벗겨지고 부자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평생을 몸이 곤곤하고 아무리 병원에 갔다 와도 별 볼 일이 없고 몸이 말, 말을 안 듣는다. 몸이 영 건강하지 않다. 이런 사람은 전생에나 금생에 살생한 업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방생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런데 방생을 하라 그러면 또 여러분들 무슨 저 시장에 가서 미꾸라지 사다가 저 강에다 갖다 놓고 무슨 요즘 조그만 그 새끼 거북이 사다가 그 갖다가 <clears throat> 뭐 강에다 풀고, 그거는 진짜 방생이 아닙니다. 미꾸라지 사다가 강에 풀어도 안 살아요. 죽어요. 또 요만한 거북이 사다가 놔도 그거는 그 수질이 그 조그만 거북이가 살던 수질하고 여러분들이 놓아주는 수질이 달라요. 그래서 그 거북이가 거기에 환경에 맞춰서 생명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결국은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방생은 진정한 방생이 아닙니다. 옛날에는 그런 방생이 맞았어요. 어, 수질도 오염이 덜 됐고 모든 것이 그랬기 때문에 미꾸라지를 사다 놓아도 거기에 잘 살 수 있었고 이렇지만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인간 방생을 하셔야 돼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도와주고 또 잘 사는 친구가 있으면 함께 기뻐해주고 해야지 질투심이 나서 그 사람을 어쨌든 해롭게 해서 자기 발밑에 꿇어 앉게끔 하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은 그 사람은 절대로 자기 몸도 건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족이 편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지탱해 왔던 여러분들의 마음을 백팔십 도 내지 삼백육십 도로 바꿔야 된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영가님들도 많이 와 계실 겁니다. 그 영가님들도 지금 영가님이 만약 괴로운 상황에 계시다면 내가 왜 이렇게 괴로운 상황에 있나 본인이 자기를 살펴봐야 됩니다. 보고 애착이라든가 또는 원한이라든가 집착이라든가 이런 것을 놓아버리지 못해서 떠돌고 있다면 마음을 지금이라도 바꿔서 환생할 방법을 강구를 하고 또 조금 있으면 이제 스님들이 제를 지낼 겁니다. 그 제를 지내는 가운데 무량한 법문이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 법문을 듣고 아미타불을 열 번만 정성을 다해서 부르면 여러분들의 갈 길이 열립니다.
거사세계 남성구주 동양 대한민국 경기도 수원지방교회 무수청제 용정대장 대학원 대중등 각각 등 일체연대 자유열명령화 세불민강 대양단 수청야호
일체사시기
이신부.
이 나라의 모든 모든
정.
옴 비로기제 바바 옴 비로기제 바바 옴 비로기제 비로기제 바바 옴 비로기제 바바.